안녕하세요. 제임스투자그룹 제임스 대표입니다. 오늘도 주식투자 왕초보 주린이 꾸준하게 수익 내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주식투자 종목 오늘은 지니뮤직입니다. 지금 이렇게 눌림목 찍고 상승, 눌림목 찍고 상승, 이렇게 많이 상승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는 종목인데, 이렇게 크게 상승하는 종목을 미리 찾는 방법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크게 상승할 수 있는 종목을 찾는 방법은 화면에 보면 이렇게 파란 색깔 띠가 있어요. 이 띠가 요렇게 우하향하면서 내려가다가 이렇게 올라가는 시점을 보여주는 게 있거든요. 이런 올라가는 시점을 보여주는 종목을 관심 있게 보면서 매수 타이밍을 보는 거예요. 이런 종목을 일단 찾았으면 재무제표를 확인해야 돼요. 재무제표는 이렇게 네이버 금융에서 지니뮤직 치면은 시가총액이 얼마인가, 그리고 어 매출액은 얼마고 순이익은 얼마인가, 이런 내용을 볼 수 있는데, 여기에 이제 빨간색이 잔뜩 있는 회사 같은 경우에는 돈을 못 벌고 좀 현금 흐름이 좀 위험한 그런 회사들이기 때문에 그런 회사는 투자를 하기에는 좀 리스크가 많이 높기 때문에 돈을 잘 벌고 있고 매출액도 잘 나오고 있고 또 매출액이 더 증가하고 있는 회사면 투자하기가 더 용이한 것입니다. 근데 아무리 테마가 묶여있고 좋은 재료가 있는 어떤 회사라고 하더라도 그간 해왔던 매출액이라든가 순이익 부분이 좀 안 좋게 찍혀 있으면 리스크가 높기 때문에 그런 회사 같은 경우에는 좀 투자를 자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기업의 미래 가치를 봤을 때 더 지금보다 좋은 재료가 있어서 더 많이 올라갈 수 있는 회사면 더 좋죠. 악재는 꼭 확인해야 되고, 전환사채 씨비라든가 유상증자 등등을 발행을 많이 했거나 발행할 예정이 있는 회사는 현금 흐름이 좋지 않기 때문에 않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자제하는 게 좋습니다. 일 번, 이 번, 삼 번을 모두 통과한 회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매수 시점, 진입 시점을 볼 수 있어요. 매수 시점은 어디인가? 매수 시점은 아무리 주가가 많이 상승하고 있는 주식이라고 하더라도 아무 데서나 매수를 하면 좋지 않고 눌림목에 매수를 해야 됩니다. 눌림목은 어디냐면 이렇게 매도존을 이렇게 올라가는, 올라가는 매도존 파란 색깔 띠를 올리는 그림이 나온 이후에 이 검정선부터 레드라인, 검정선부터 레드라인, 검정선부터 레드라인 요런 데다가 매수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매수를 한 다음에 손절매를 내가 어디에 할 건지 미리 정해놔야 돼요. 손절매. 손절매는 왜 정해놓냐면 내가 매수를 한 다음에 가격이 큰 폭으로 떨어졌을 때는 또 그만큼 손실도 될 수 있기 때문에 손절매를 정해놔야 돼요. 손절매는 어떻게 하면 좋냐면 적어도 내가 매수를 한 가격에서 마이너스 삼 퍼센트, 마이너스 삼 퍼센트 정도 손절매를 기계적으로 설정하면 괜찮습니다. 삼 퍼센트 기계적으로 설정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 매수존 뭐 살짝 아래까지는 괜찮아요. 살짝 아래. 근데 살짝 아래가 아니고 더 많이 빠진다? 그럼 무조건 손절해야 돼. 이해되시죠? 이렇게 하고 수익 실현은 넘어가서 청산, 청산, 청산. 그럼 넘어가서라는 게 어느 정도를 넘어가야 되냐? 내가 매수를 한 시점, 눌림목보다 이 눌림목 직전의 고점을 전고점이라 부르는데 이 전고점을 살짝이 아니고 어느 정도 좀 많이 올라갔어요. 어느 정도 많이. 전고점보다 어느 정도 많이 올라갔어요. 전고점보다 어느 정도 많이 올라갔어요. 대략 이 피뢰침 끝에는 못하더라도 한 중간 정도는 되겠죠. 그러면은 일 차는 요 정도, 이 차는 요 정도, 삼 차는 요 정도가 될 겁니다. 왜냐면은 전고점보다 살짝이 아니고 어느 정도니까 어느 정도. 동그라미 여섯 개 정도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청산가를 대략 평단가 기준으로 계산을 해보면 평단가 한 중간 정도 되겠죠. 그러면 한 사천육백 원 정도 좀 더 올릴까요? 대략 한 분할해서 매수하니까 분할해서 사천육백오십 원 정도 되고 여기가 오천사백 원이니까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 계산하는 방법은 계산기를 여세요. 계산기를 열어가지고 오천사백 나누기 매수 평단가 사천육백오십 원 얘 나누면은 일 점 일육이 나오죠. 그러면은 원금 빼고 십육 퍼센트 정도 수익 구간이다. 일 차 십육 퍼센트 수익. 그 다음에 이 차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육천이백 원. 그러면 여기는 약 삼십삼 퍼센트 수익 구간이다. 시간이 많이 안 걸려도 며칠 만에 이렇게 수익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삼십삼 퍼센트 수익. 그 다음에 오늘 많이 올라갔는데 칠천사백 원. 그럼 여기는 약 육십 퍼센트 수익 구간이 됩니다. 삼 차 육십 퍼센트 수익. 이런 식으로 내가 올라간 다음에 뒤늦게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이미 저점일 때부터 매도존이 올라가면서 아, 이 종목은 상승 가능성이 높다. 재무 상태를 확인해서 아, 이 회사는 돈을 잘 벌고 있고 앞으로도 돈을 더 그 버는 게 증가하고 있으면 미래가치도 좋다 라고 하는 종목에서 매수 시점을 보고 눌림목에 매수해서 고점 넘어가서 어느 정도 넘어가서 청산을 반복하면 계속해서 수익을 쌓아갈 수가 있습니다. 여기다 뭐 재료도 좀 봐야겠죠. 이렇게 해서 반복하게 되면 수익이 되는데 이 시스템 차트가 있어야지 이렇게 그 가격이 낮은 종목이었는데 가격이 올라가는 시초점을 확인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시스템 차트를 나도 내 컴퓨터에 설치해서 공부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임스 대표 직통번호 공일공 이칠오팔 삼오칠육으로 간단 자기소개, 성함, 문자를 하시면 이 시스템 차트를 설치하는 방법도 알려드리고 공부하는 방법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 기술을 통해서 실제 수익은 어느 정도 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에서 제임스 투자그룹을 검색하면은 홈페이지가 나와요. 딸깍 클릭하고 들어가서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 N 로그인이라고 하는 버튼이 있어요. 여기에 아이디하고 비밀번호를 입력을 하면 상단에 브이아이피 수익 후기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여기를 클릭하면은 이제 수익이 이천백만 원, 삼천사백만 원, 사천육백만 원, 구천오백만 원 이렇게 몇천 몇억 원 수익 내고 있는 분들이 수백 명, 수익 일지만 해도 일만 개가 넘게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꾹꾹꾹 눌러가지고 직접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나도 수익을 내고 싶다, 고수가 되고 싶다, 한 달에 삼천, 일억 원 이상도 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유튜브 제임스투자그룹 구독, 좋아요 버튼을 누르시고요. 여기 제 직통 연락처가 있으니까 간단 자기소개 성함 문자를 하시는 분들은 시스템 차트 설치하는 방법하고 이 기술을 공부하는 방법, 이렇게 계속해서 계속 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수익 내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